여러분, 우리가 복음을 받은 존재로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사람이 어떤 사람들일까요? 다 예수를 통하여 복음을 통하여 변화받은 사람이 생명을 걸고 이 먼 나라까지 건너와서 예수를 증거한 그 놀라운 역사를 통하여서 그 회복된 사람들의 증언을 통하여 증거를 통하여서 우리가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우리도 예수 믿은 사람이 되지 않았습니까? 오늘 우리가 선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그 회복의 터전에서 가정과 일터, 공동체 속에서 우리를 의도적으로 거기에 남겨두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주님을 따르는 자 못지않은 제자가 되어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남기신 제자로서의 사명을 붙잡고 오늘도 회복된 사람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여 복음으로 수많은 영혼들에게 예수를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놀란 사명자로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